동일한 제품을 중국 셀러하고 경쟁이 딱 붙으면 중국 셀러 단가에 팔게 되면 자기는 마이너스인 거예요. 아마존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 셀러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이제 한결같이 저한테 애로사항을 이야기를 하는 게 뭐냐면, 동일한 제품을 중국 셀러하고 경쟁이 딱 붙으면 중국 셀러 단가에 팔게 되면 자기는 마이너스인 거예요. 이익이 좀 덜 남는 상황이 아니고 마이너스인 거예요. 그런 애로사항을 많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하나는 뭐 브랜드를 만들 때 그거는 100% 짝퉁이고 이거는 짝퉁이 아닌 거고, 두 번째는 운임상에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예, 다른 차이는 없어요.
지금 이 셀러들이 첫 번째 문제, 아이템을 소싱할 때 개인이 중국 공장하고 출하를 봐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중국 공장에서 볼 때는 그 사람이 외국인이잖아요. 그렇죠. 외국인이다 보니까 할인을 얼마 안 해줘. 그냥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마. 뭐 이런 식을 이 한국 사람들이 몰라요.
그래. 예. 예.
그래서 우리 회사 구매팀 MD들이 협의를 하면 요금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중국에서 배송을 하게 되면 키로당 15,000원 이렇게 미국으로 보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예.
왜냐, 방법을 모르니까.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렴하게 공급을 하다 보니까 이 방법을 알아야만이 이 제품 자체가 원가 베이스가 낮아지고 경쟁력이 이제 생기는 거죠.
예.
이걸 모르고 아마존 셀러 한다고 참 답답하게 그러고 있으니 내가 속이 천불이 나지. 솔직히 하면. 공장에 물어봐. 이거 어떻게 물건 어떻게 보낼까요, 미국에? 공장에서는 또 물류업체를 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럼 물류업체하고 끼니까 여기에서 약간의 좀 커미션이 또 발생해야 되는 거고, 그럼 키로당 뭐 만 몇천 원씩 보내버리니까 이게 단가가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답이 안 나와요.
위에 창고에다가 딱 놔뒀다가 오다 나오면 위에서 출발하면 이틀이면 미국 도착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야지 사업을. 그걸 모르고 자꾸만 막 다른 길이 있지 않나 다른 길이 있지 않나 찾는데 그 길이 잘못된 길이에요. 우리도 뻔히 알아. 서류만 봐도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바로 답 나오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자신 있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미국 갈 때 한국, 중국 다 합쳐서 우리보다 경쟁력 있는 데 있으면 나와봐라.
그렇죠. 없어요. <laughs> 예, 없어요.
없죠? 없다고. 우리보다 싼 데 있으면 나와봐봐.
예.
없지 않습니까? 싫으면 우리 회사 이용 안 해도 되고,
없을 거예요.
싫을 수가 없죠, 근데.
예. 그냥 가격이 툭 던지면 이 위에 무슨 비용이 더 있어요. 이 정도는 나오는 거죠.
맞아. DHL, 페덱스, 뭐 등등의 회사들이 특송 회사니까 사실 경쟁력 있는 거 인정합니다.
예. 예.
근데 도착하는 시간은 똑같잖아요. 우리 비행기는 시속 50km로 날아가고 DHL 비행기는 시속 100km 날아가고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다만 이제 경쟁력이 있으니까 내가 뭐 모범택시 타고 가야 되겠다 하면 비싼 돈 주고 모범택시 타고 가는 거고, 나는 그냥 뭐 일반 택시 타고 가야 되겠다 하면 일반 택시 타고 가는 거고, 사실은 시간이랄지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듯이 우리 위에 창고에 딱 놔두고 중국에서 보내면 또 안 돼. 비싸니까. 위에 창고 놔두고 한국 와서 여기서 비행기 태워서 미국이나 일본, 유럽 이렇게 보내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그렇죠.
처음 들었죠? 이런 루트는.
처음 들었죠.
그렇죠. 우리 김 이사는?
예, 저 처음 들어요.
그렇지. 잘 모른다고. 여러분들이 아무튼 좋은 그런 정보가 됐으면 합니다. 좋아요, 구독. <laughs> 아, 이거는 빼. 구독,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좋은 게 중국에서 소싱하고 물류 운송하고 3PL 풀필먼트 서비스하고 그리고 미국 보내는 거, 일본 보내는 거 이 서비스를 하니까 이 모든 거에 다 우리는 수익을 버는 게 아니에요.
然后我们到就是那个 巡航里面光 一
근데 이걸 각자 하는 회사들은 이 각자를 다 수익을 봐야 돼.
就是 你就我们每次要跑的，相对然后就是粉丝要要他对
우리는 3PL 풀필먼트 서비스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손실이에요.
적자 많이.
是对这个这
적자가 많죠. 근데 고객들 입장에서는 좋지. 왜냐? 이 모든 걸 전체로 다 하니까 원스톱 서비스가 되니까 고객들 입장에서는 최종 금액으로는 이익인 거고, 우리는 365일 24시간 통관 딱 시켜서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배차 딱 보낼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거니까 사실 우리 같은 업체가 없지 않습니까?
所有的基本相还有这些东西微各种干脆都그렇지. 배차. 그렇지. 예. 없죠.
대한민국에.
없다니까요.
우리 같은 업체가 없어요. 대한민국에 아무도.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우리 강하고 서비스의 경쟁력입니다. 어제 중국에 있었던 제품이 내일이면 미국에 도착할 수 있는 가장 빠르고 가장 저렴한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때로는 경쟁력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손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꿈꾸는 온라인 셀러 그리고 디지털 노마드, 그 길에 온라인 컨설턴트 중국 무역 전문가 바이킹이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꿈을 펼치세요. 그리고 시도하세요. 여러분들은 꼭 이룰 수 있습니다. 파이팅!